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한 아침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며 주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빛소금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아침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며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31절부터 44절까지입니다. 이제 말씀을 읽겠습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예수께서는 세례를 받으신 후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시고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 지역에서 가르치시는 장면들이 나타나며 오늘 본문 이전에는 나사렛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갈릴리의 가버나움에서 가르치시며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회당에서 먼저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기에 그 말씀에는 권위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으며 그 권위를 알아차렸습니다. 게다가 주님의 말씀에는 단순히 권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 또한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회당 안에 있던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고 악한 영을 꾸짖으시며 내쫓으셨습니다. 여기서 나타난 더러운 귀신은 단순히 우리가 미디어에서 접하는 무섭고 희귀한 모습의 귀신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유혹하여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것이 더러운 귀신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악한 영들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억압하며 파괴하고 공격하여 갈등과 혼란을 조장합니다. 이로 인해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까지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벗어나기 어려운 속박 속에 갇혀 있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가해자처럼 보일지라도 악한 영에게 철저히 사로잡힌 희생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도 무력하여 스스로 도움을 구하기조차 어려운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 뉴스들을 통해 접하는 소식들은 이러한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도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에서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악한 영의 속박에 갇힌 사람들이 힘겨워하고 몸부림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영혼들을 보며 비난하고 배척하기보다 긍휼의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악한 영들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세상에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멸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합니다. 우리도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악한 영을 이기시는 분이시며 그 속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그리고 더러운 귀신에게 갇혀있는 영혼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오직 권위와 능력 있는 예수님의 말씀만이 참된 자유와 치유를 주십니다. 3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예수님께서 권위의 말씀으로 꾸짖으시고 귀신을 내쫓으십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은 결코 우리를 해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귀신은 사람에게서 나올 때 그를 무리 가운데 넘어뜨렸지만 그는 상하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역사하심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때때로 예수님께서 개입하시고 말씀하시며 능력을 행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우리는 치유가 아니라 오히려 넘어지는 것 같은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귀신이 그 사람을 넘어뜨리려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실 때 일어나는 것은 결국 회복이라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회복을 명하실 때 우리는 두려움과 걱정으로 거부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넘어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은 주님의 능력으로 온전한 회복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루실 회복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시몬의 집에 들어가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고 이후 예수께 나아오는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이 본문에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우리의 신앙은 공동체와 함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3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사람들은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녀를 위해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또 40절 말씀을 볼까요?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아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또한 사람들이 병자들을 예수께 데려와 치유를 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올바른 신앙 공동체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러 어려움과 아픔, 그리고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아픔을 알고 계십니까? 그들의 고통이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들을 위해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신앙 공동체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함께 주님께 나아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권위와 능력의 말씀으로 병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일일이 손을 얹어 치유하십니다. 주님께 나오는 영혼들을 하나하나 기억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그들 위에 손을 얹어 위로하시고 말씀하시며 회복시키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긍휼과 사랑의 주님을 믿고 그분 앞에 나아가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로 고침받은 사람은 일상이 회복됩니다. 본문에서 시몬의 장모는 치유받은 후 즉시 일어나 주님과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병들고 귀신 들린 자들의 특징은 현실의 삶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망가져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지 않다면 망가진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자신과의 관계가 건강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일 수 있지만 마음의 병으로 밥을 먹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영혼이 다쳐 관계 맺는 것도 어려워하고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치유는 이들 모두에게 회복을 주십니다. 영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적인 삶의 회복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삶의 문제를 말씀과 행하심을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께 맡기고 주변의 영혼들을 위해 함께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갈급함을 보시고 일일이 손을 얹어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치유 사역을 행하신 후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계속 머물러 주기를 원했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반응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 누구나 주님과 더 함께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예수님은 한 지역에 머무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기 위해 계속해서 움직이셨습니다. 가버나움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에게만 머물러 주시기를 바랐지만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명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을 나에게만 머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 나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특정한 문제의 해결사로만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병이 나아야 하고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고 그래서 내 삶이 편안해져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의 필요만을 채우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때로 우리는 가버나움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우리의 제한된 생각과 삶의 문제의 영역에만 모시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내 삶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예수님께 맞춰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역사하시길 기대하기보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우리가 따를 준비가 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내 문제의 해결사로만 여기고 나에게만 머물러 달라고 하는 그 신앙에서 벗어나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따라갈 수 있는 참된 제자가 되기를, 그리고 그렇게 결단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묵상한 본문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고 육체의 질병을 치유하고 권위와 능력의 말씀으로 가르치시는 장면들이 어우러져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은 귀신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내용이 앞과 뒤에서 둘러싸고 있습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의 정체를 알고 있었지만 그분을 믿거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주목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단순한 치유자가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그냥 특출난 사람, 성인 또는 선지자로 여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세상적인 위로자나 치료자로 기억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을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사역이 단순한 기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누가복음 4장 18, 19절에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사역과 연결이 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이 되는 메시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는 치유자로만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눌린 자를 해방시키기 위해 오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선포하고 죄와 사탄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특별한 권위를 가지셨습니다. 사탄의 권세 아래 죄로 물든 이 세상을 회복시키시고 자유를 주시는 권세입니다. 이 세상을 누가 다스립니까? 이 세상의 주권은 궁극적으로 누구에게 있습니까? 사람들을 억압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더럽고 악한 영들은 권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악한 영들은 언제나 사람들을 짓누르고 자신들의 발 아래에 종속시키려고 합니다. 자신들이 권위가 있다고 믿게끔 우리를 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물질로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 가운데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채워지지 않는 마음으로 공허함을 느끼십니까? 세상이 외치는 소리에 억눌려 있으십니까? 사람들의 시선과 기준에 얽매여 그들의 뒷공무니를 보며 따라가기에 급급하십니까? 영화와 드라마, 각종 매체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집과 옷으로 둘러싸인 그 삶에 눈이 멀어있진 않으십니까? 그 삶을 누리고자 붙잡히지 않는 만족을 향해 현실에서의 수많은 문제들을 마주하고 있진 않으십니까? 행복보다 고통을 겪는 시간들이 더욱더 많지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삶 가운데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에서 종과 같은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거룩한 자 예수 그리스도만이 가능케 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이요 왕으로 모시기 바랍니다. 그 권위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통치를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베푸시는 참 자유와 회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은 온전히 회복되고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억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 삶에 이루시는 그 주님의 역사를 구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빛소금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와 능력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 때로는 세상의 힘에 눌리고 우리의 문제 속에 갇혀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이 세상의 참된 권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으며 그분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회복시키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신앙이 단순히 문제 해결을 바라는 수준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을 따라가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계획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